네, 안녕하세요. 텃밭유랑민입니다. 지금 오늘은 사전 답사를 왔습니다. 제가 이제 놀고 있는 땅을 하나 아는 분께 얻어서 조금 개간을 해서 이제 내년에 할 거를 준비를 좀 할까 싶어서 땅을 구하던 차에 예, 아는 지인이 허락을 해 주셔서 집을 짓거나 하실 계획이 아직 없으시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정리를 해서 쓰는 쪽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, 번지 확인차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는 율리고요. 제 땅이 아니니까 율리라는 것 정도만. 그리고 오래 비워뒀었어요. 그래서 보면 전부 다 이런 아카시아 나무들, 목대도 제법 굵네요. 이런 아카시아 나무들이 있고 전부 지금 다 나무도 크고 이렇네요. 어, 제가 쓸 수 있는 땅은 여기 저 앞에 이제 컨테이너 박스 하나 있죠. 그 앞에까지, 그러니까 그 절반 정도, 그러니까 여기 요렇게가 요렇게가 이제 그분 땅이랍니다. 그래서 저 가운데 같은 경우는 이제 삽목 같은 걸 다 뽑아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좀 일이 좀 많네요. 일단은 가해 쪽 테두리를 잘라서 이쪽 언덕 쪽으로 다 나무를 다 쌓고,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은 고랑이 될 부분들의 나무는 다 캐내야 될 것 같고, 그게 아닌 이런 쪽은 이제 일단 한 삼, 사십 센티미터 놔두고 잘라 놓고 여기 나무다라는 표시 정도 놔두고 이제 차후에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. 햇빛이 지금 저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저 앞쪽은 정리를 해서 긴 고랑 하나를 만들고, 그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고랑을 만들어야겠습니다. 오후 되면 햇빛이 다 들어올 것 같고요. 어, 여기가 이 지대가 있고 여기가 건물이 막고 있어서 그렇게 뭐 찬바람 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. 어, 괜찮아 보이기는 한데 나무가 지금 심각하네요. 어, 저걸 다 캐낼 수가 있을란가 모르겠네. 일단은 제가 내년에 해볼 게 이제 히카마랑 금화규랑 할 두 고랑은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제 여주를 위해서 고랑이 아니더라도 여기저기 이제 여주를 심어서 울타리를 할지 뭐 줄로 유인을 해서 할지 그건 이제 생각 중이고요. 그 새 작물 위주로 할 것 같습니다. 자주 안 오고 뭐 생태를 지켜봐도 될 만한 그런 식으로 농사를 지을 자리를 여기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를 와서 일을 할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예요. 어떻게 바뀌는지. 자, 심각하죠? 어, 겨울인데 이 정도면 여름에는 완전 풀밭이었다 소리고 나무밭이고 가시가 너무 많고 한데, 제가 한번 틈 날 때마다 와서 한번 뭐, 아, 포크레인을 쓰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. 제 땅도 아니고 그냥 이제 두세 고랑이 필요해서 온 건데 정리를 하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이런 걸 두고 보고 막 하지는 않으니까, 요 주변 요 뒤에는 전부 아카시아 가시나무네요. 아하, 요, 요쪽은 이제 담벼락이라서 그늘이 들어서 딱히 작물 재배는 하지 않을 것 같고, 나무를 자르거나 하면 요쪽 울타리 쪽으로 좀 쌓고, 도로가로는 안 올라오고 울타리 쪽으로만 좀 쌓고, 나머지는 여기 쌓아도 되지만 이제 저쪽 입구 쪽, 저 차 주차되어 있는 쪽 있죠. 저쪽 도로변에 이제 도로가라서 뭐 짐승이 안 내려오겠지만 사람 손 탈 수도 있고 해서 나무들을 저쪽으로 좀 진열을 하고, 저 지금 제 차가 되어져 있는 저쪽 부분 쪽에 이제 입구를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. 여기 더 다른 분들은 그냥 터놓고 하시는데 뭐 이 동네 분들이고 자주 오니까 그렇겠지만 저는 자주 오지 못하는 상황이고 하니까 간단하게나마 여기 뭘 심어서 재배를 합니다 라는 테두리 정도만 하고 땅을 만드는데 주력을 할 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시찰차 와서 첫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와, 근데 답이 안 나오는데. <laughs> 자, 일손 지원받습니다. <laughs> 심각하네. 자, 이상 텃밭유랑민이었습니다.